뭐 물만 마셨는데 귀여워? 어떡해. 아무튼 아, 인사, 인사도 안 하고. 안녕하세요, 도영입니다. 그리고 열심히 노래하고 있는 도영입니다.
우와, 다르다 진짜.
You say, you say, and you say, you say star 전에 한 가지만 check. 제멋대로 즐길 태도 장착해야 해. 모두 준비됐어 아무거나 나 play. Wow 기대해 이제 많이 오른 트랙. 음 꿀럭대는 비트 속에 몸을 맡겨 dance. 가만히 가만히 앉아있는 건 no. 축제 시작됐어. 뜨거운 음악 What's next? I'm so excited. Ain't got no problem no. 이런 반전 이게 바로 신세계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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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질러. 지리지리 떨려오는 비트가 울려 퍼져 반대편에서 생각이 무려 또 그대로 step by step get back to people.
Hey! Are you ready to go? There is no fear, yeah, there is no fear. 여러분 준비되었어요? 전 아직 안 됐어요. Girl, 것을 같아 더 비엄 케이크 이 구역의 정석 보는 단계 정말 말고 케이크 나를 놀고 싶은 래퍼들은 바꾸어라 래퍼 애정 결핍인 것 같은 녀석들은 전부 싫어. 지금부터라도 외쳐 불러줄게 뭐라고 남들 시선 신경 꺼 그게 원래 너라고 뭐라 해도 네가 정신 차릴 때는 안 오지. I know. Oh, this is Hold up, yeah, yeah. 그리도 낮지도 않게 내가 태웠던 밤 내가 말하지 어린 나이도 나를 담아낼 수 있게 돈 떨어지지 못하고 Ready or not, ready or not, 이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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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믿어 take it slow. Come and check it, 작품은 너. 작품은 너. Check that, check that, ooh, check that, check that, check that, check that, check that, go the world and check that. 이 노래 다들 아시죠? 정말이죠? 자, 그럼 다 같이 한번 따라 불러볼까요? 준비됐어요? 진짜죠? 오케이. Sing it! Life is beautiful, all my dreams. I can live brand new, 'cause all my dreams come true. 귀를 기울여 네 안에 소리를 들어. All your dreams come true. Life is beautiful, it feels like 알게 될 거야, it feels like 난 또 다른 너, it feels like 아름다운 너, it feels like 아름다운 너야. 너는 나의 바다 곁에 두고만 싶은 욕심이야. 난 내게 기대는 사람이야. 네 앞에서 더 아름다워져. 나의 바다야 언제나 너를 지켜봐줘. 너만은 나를 세게 안아줘. 감사합니다. 파란 그 시리도록 눈부신 날에 더 끝까지 숨차게 달려온 길을 잠시 멈춰서 난 미소 지었어. I'm living my life. 잃어버린 작은 것들과 찾아가게 될 많은 것과 무엇이라도 난 사랑할 거야. 전부 나에게. 그 반짝이는 땅을 말해준 너만의 이야기를 이제 다시 시작해. 너를 안아줄게. 시리도록 눈부신 날 숨차게 달려온 길에 잠시 멈춰서 저 멀리 지평선을 가리켜. 안녕하세요. 손지우입니다. 기억에 잘 남으려면 강조 표시를 잘해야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한눈에 보이도록 노란색과 빨간색을 쓱 주세요. 쓱 주세요. 쓱, 쓱. 네. 난 나보다 너가 부르는 게 훨씬 좋다. 그러니까 오해오를 어디서 따라하면 된다고? 그렇지. 이 절 후렴 끝나고. 어? 아, 이거 시준이라면 이렇게 했을걸?
시준이가 가사는 잘 쓰는데 노래는 못하거든. 아, 시준이 내 친구인데. 시준이, 시준이, 시준이!
안녕하세요. 강사 김동영입니다.
네, 벨러필 sing-along 구간 딱 한 가지만 명심하면 됩니다. 일 절 아니고 삼 절 아니고 이제 후렴 다음 일, 삼, 이, 일, 삼, 이 그냥 외워요. 그냥 외워요. 어? 거기 졸지 마세요. 졸지 마. 집중하세요, 다들. 네? 집중! 악셀 폰 프리즌 백 점. 댈러스 러브필드 이 절 후렴 널 느낄 수 있어 로 끝나면 오에오 오에오 해주시면 됩니다. 아, 내가 너무 진도를 빨리 뺐나?
내가 너무 일찍 왔나?
다시 한번 해줄게요. 당신이 원한다면.
당신이 원한다면.
오에오 오에오. 꽤나 집중을 못하는 걸로 보이는군요. 시즈니, 제발!
있잖아, 수줍게 네가 건네준 어둠 속 밝게 빛나던 글자들, 늘 나부터 먼저 생각해주던 너의 그 예쁜 마음들 모두 언제부턴가 내 앞에 조심스레 살짝 두고 가던 그런 널 어떻게 사랑하지 않을 수 있어. 너는 사랑받는 사람이야. 말해주고 싶게 하는 사람이야. 나의 세상은 너, 너의 세상은 나니까. 네가 웃으면 그게 나를 위한 선물이야. 네가 해줬던 모든 말들이 지금의 나를 만들어 너를 위해 이렇게 네 앞에 서서 날 노래하게 해. Tear my tear, 넌 사랑받는 사람이야. 말해주고 싶은 사람이야. 나의 세상은 너, 너의 세상은 나니까. 네가 웃으면 그게 나를 위한 선물이야. 넌 내 모든 게 무려 나의 노래가 돼.
또다시 시작될 테니까 오직 너를 기다리게 또다시 날 빛나게 해줄 쉼표였을 뿐이야. 이 밤이 가는 대로 정해진 길은 없어. 지난 걱정은 버려두고 너의 모든 순간 마음이 되어 같은 날 위에 함께 그릴 거야. 여러분이
사랑은 지날지라도 또 다른 시작일 테니까. 한 명의 집중 쉬어가해도 조금씩 써내려갈 새로운 노래. 쉼표였을 뿐이야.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짠짠짠. 예쁜데? 저희 세 명이서 만난 거예요.
핑, 핑크블러드의 만남이다 진짜.
사진.
아, 에스파 포카까지 딱 들고 왔었어야 되는데.
진짜 그게 핑크 남 엑소? <laughs>
엑소.
아, 나 백현이도 있어. <laughs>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운데?
좋았어.
뭐 이렇게 우리가 재밌어 보이지?
유시야. 유시야.
너 아니야?
유시. 유시 너지? 야, 진짜 완전 치즈냥 그다.
똑같잖아. 들어. 아이고 미안해.
놀랬 또.
안돼 안돼 위험해. 다쳐 다쳐 다쳐.
그래.
저기 아까부터 저 다 내 거야.
선생님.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야야야.
어. 걔가 마음에 들어. 걔가 마음에 들어. 아이고.
우리 사진 제대로 찍지도 못했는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고양이가 뭐가 문제였을까? 야야.
안녕.
정우.
안녕. 야, 무서워. 너 왜 그래? 무서워. 호야. 아싸, 내 소원. <laughs>
그니까 소원 이루어주는 사람 우리밖에 없다.
아싸.
소원 배달부로.
그 알지? 미니 언니 있었으면 한 줄 더 만들 수 있어.
한 줄이 무슨 책상 넘어, 넘어가.
한 줄에.
그냥 책 알지? 일렬로.
일렬로 싹 가능.
마법진이 아니야. 그냥 일렬로 해야 돼.
맞아. 일렬로 진짜 가능.
썸머니 있, 썸머니 있으면 진짜 그래야 돼.
다시 올 거야?
아마 언니는 새가 세 명이라서 부족할걸? 혼자서 만들기 가능.
혼자서 채울 수 있어. 혼자서 이만큼 하고도 남을
다시 왔어?
스티커 미쳤다. 아, 이거 예쁘게 뜯고 싶은데. 어? 진짜 예쁘다. 내가 이거 예쁘게 뜯을 수 있을까요? 난 할 수 있다. 난 할 수 있어. 됐다. 예쁘게 뜯어서 여기가 나을 것 같아.
예쁘죠? <laughs> 제가 반스 하나 샀거든요. 그 이쿠 거. <laughs> 이게 특, 이게 특전이라고 해야 되나? 이게 스티커 하나 이렇게 같이 세트 이렇게.
어, 야, 곧 들어간다. 야, 이천, 천팔, 천, 얘 천 번대야, 이제.
개 떨려. 이게 시간도 안 줄어.
<laughs> 뚫었어.
얼만 됐네?
<laughs> 얘도 만 팔 번대 됐어. 얘 삼만 얼마 했는데.
와, 뭐야 이거. 나 이 개 떨려 지금.
너 심장 떨릴걸? <laughs> 내 건데 얘가 떨리네.
내가 하는 거 아닌데 왜 이렇게 떨리냐고. <laughs> 저번에 내가 그랬어.
맞아, 얘가 그냥 하고 있었어. 야, 들어간다. 야, 들어간다.
아니 내가
영화 모르고 따다다, 그, 그냥, 어, 안 눌러도 되네?
뭐 어디로 가?
그냥 들러, 들러. 아, 그냥 일, 여기서 눌러도 돼. 아, 야, 그럽다. 야, 그럽다.
없는데? 없는데?
그럽다.
노답인데?
어, 야, 이 층인데, 여기?
어디로 가?
일단 눌러보고. 이렇게 뜨거든, 계속.
어, 젠장.
어쩔 수 없다.
이 층으로 가?
아이씨, 자리 없어, 자리 없어, 자리 없어. 어쩔 수 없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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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야, 준다, 준다. 됐다. 어!
어, 일로 해?
어, 일단 여기는 어쩔 수 없어.
미친.
오! 됐어. 됐다. 잠깐만 기다려. 아, 저리 가라고. 힘들다. 됐냐?
응.
종이가 있었어? 됐다.
아, 됐다.
에이.
나는 <laughs> 영상 찍고 계세요?
네, 동영상 찍고 있어요.
아니, 언제부터 영상이었던 거임?
<laughs> 음료는 거들 뿐이다, 진짜.
야, 얘.
하면서, 아, 이거 앨범 주고 나면은 쇼핑백 버려도 되겠다. 약간 이, 이 생각하면서 들고 왔거든? 나 예상치 못했어. 맛있다.
왜 저런 거 아니야?
아, 저거 스테디 건데? 응. 여긴 똑같은 거야. 응, 그래서 보면서 저거를 보고 있어. 니쿠, 동생 생카에 온 거지. <laughs> 아? 사쿠야!
사쿠야? 아니, 나 왜 이웃이라고 했지?
그니까 너 왜 유유씨라 그래?
야, 이거 크로와상이 짱 귀엽네. 크로와상 먹어줘.
그러겠네. 암냠냠냠. 암냠냠냠. <laughs>
뭐가요?
이거, 이거, 이건 저기 그거 아니야? 럭드?
어때요?
그거 아닐까? 이거 럭드 아닐까? 와, 눈뽕 쩐다.
어.
너무 예쁘긴 해요.
우리도 이 타이밍에 들었어야 하는데. <laughs> 이것이요.
이게 뭐야? 이러는 거 아니야?
<laughs>
헤이. 진짜 열심히 살았다. 선물도 받고 말이야.
그치.
근데 이웃이가 제일 귀여워.
생일자는 없음. <laughs>
찾아오느라 조금 걸려.
음.
편의점 좀 멀리 있으니.
맞네. 나 한테 이렇게 보내는 거 처음 봄.
나도. 아니, 봤는데 뽁뽁이가 있길래 어? 이렇게 보내도 되는 거였나? 이러면서.
그냥 이렇게 보내도 가지는구나.
나도 처음 알았어. 이게 이렇게 되나 봐. 너무 예쁘잖아. 아니, 이 리코가 이때 없어서 리코만 아니야.
예쁘잖아. 음. 그래.
보이네요?
네.
진짜?
네. 예쁘잖아.
잘 나왔어.
응. 이쁘구만.
아, 사쿠야 진짜 예쁘다.
<laughs> 귀엽잖아.
사쿠야 예뻐. 어, 이거 예쁘다, 색깔. 내 스타일인걸?
오.
<laughs> 색깔 내 스타일.
딱 너, 딱 딸기 우유였어. <laughs>
내 손으로 시온이를 못 뽑았어.
그래.
제이는 하나 뽑아봤고.
응. 아니, 영상 찍는데 너 카톡이 불타고 있어.
거기는 지금 난리 났어. 따다단.
짜라란.
과연.
과연?
과연. 어?
응?
어? 시온이 같은데?
어? 어? 어메? 바로 나왔잖아.
어, 이게 되네?
바로 나왔잖아. 이게 되네.
비트로드가 같은 걸로 많이 주잖아.
누구인가?
어, 아니네? 어, 어?
어, 아닌데? 어?
제이다.
귀엽잖아.
나 얘네 둘이 진짜 안 나와가지고 얼마나 힘들어했는데.
바로 나왔네.
시온이잖아.
응.
그러면 시온이랑 제이만 나오는 거냐, 이제?
어? <laughs> 이, 그렇지.
이 한 멤버만 다른 멤버 또 나올 수도 있어. 이렇게 하고.
굉장히 익숙한 친구가 보여요.
저희 애 같은데요?
어?
제, 제 최애 같은데요?
어?
다다단. <laughs> 그러면 이렇게 나오나 보다.
귀엽잖아.
다시 여섯 개 샀는데 여섯 개 다 다른 멤버 나오면 진짜 레전드네.
그니까 진짜 레전드인 거.
근데 그 꿈을 박살냈어, 얘가.
어.
<laughs>
<laughs> 어? 아는 애가 나왔어.
당황스럽고.
<laughs> 이렇게 둘둘둘 나오는 거지?
<laughs>
<laughs>
혹시 몰라 시온이나 제이나 하나 더 나올 수도 있어.
짜라란. 어머.
어머, 봐봐요. 잘 맞죠?
어머.
세 개 두 개 하나.
<laughs>
<laughs> 전에는 딱 이렇게 나왔어.
어, 이거 뭐예요?
전에는 여기가 사쿠야, 여기가 료, 여기가 뭐 리쿠나 유시였거든.
엄마, 이거 뭐예요?
이거 맞, 이거 맞아요?
이거 맞아요? 짜라란.
이거 맞나요? 야, 이 그림자 뭐예요?
그림 이거 맞아요? 너도 보이지 않니?
어, 아니야, 내 쪽은 괜찮아.
어이없어.
아, 그렇네. 이렇게 방향을, 이렇게 세고 있네, 이렇게.
얘를 이렇게 돌려.
그러자. 시온이 두 장, <laughs> 리쿠 하나, 제이 세 개, 분신술.
뭐예요? 얼굴. 문신들.
바이바이. 바이바이.